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오늘도 머리 쉽고 예쁘게 올림머리 해볼게요. 머리 반으로 나눠줄게요. 그래서 위에 머리 엉키지 않게 손으로 빗질 해주시면 돼요. 위에 아래 세 가닥 닦기 해줄 거고요. 위에부터 머리 세 가닥으로 나눠서 대충 따주시면 돼요. 모양 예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그 나중에 보시면 아실 거예요. 모양이 예쁘지 않아도 상관없다는 것만 알고 계시고 느슨하지 않게만 좀 짱짱하게 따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따서 끝부분만 풀리지 않게 고무줄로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고무줄로 풀리지 않게 묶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방법으로 밑에 머리까지 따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머리 따주실 땐 위에 머리 딸려오지 않도록 이렇게 분리해서 따주시는 게 편하겠죠. 위에 머리는 그대로 올려서 집게핀으로 고정해주고 저는 따줄게요. 밑에 머리도 마찬가지로 세 가닥 나눠서 세 가닥 닦기 해주시면 되고요. 끝부분 고무줄로 풀리지 않게 묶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 아래 따준 상태에서 위에 머리만 위에 머리, 위에 머리 밑에 쪽, 맨 위쪽, 위쪽, 밑에 따준 맨 위쪽 공간 사이에 그대로 넣어줄게요. 그래서 위에 따준 머리는 왼쪽으로 갈 수 있게 이렇게 X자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이제 맨 위쪽 공간 사이에 왼쪽에 있던 머리 그대로 가져오면서 반만 빼줄게요. 이때 느슨하지 않게 최대한 당겨서 반만 빼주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헤어 같은 경우는 어, 고데기 안 하고도 예쁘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거니까 보시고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반만 빼주는 머리 크기는 머리 길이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고요. 남은 머리, 남은 머리도 위에 공간 사이에 넣어서 느슨하지 않게 최대한 잡아당겨서 이렇게 반만 빼주시면 돼요. 빼주시면 되고요. 끝머리를 어느 쪽으로 뺄지 정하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양은 저랑 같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끝부분만, 끝머리만 어느 쪽으로 뺄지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모양 만들어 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반만 빼준 상태에서 실핀이나 유핀으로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이 빼준 머리 한 곳으로 뭉치지 않게 살짝 펴주시면 돼요. 이건 마지막에 해주셔도 돼요. 저는 살짝 느슨한 상태라서 반대쪽에서 다시 한번 고정해서 좀 짱짱하게 만들어줬고요. 이제 이렇게 펼쳐주시면 되는데 이때 좀 더 확 펼쳐준 느낌이 좋다면 끝부분 실핀으로 고정해서 모양 더 만들어 주셔도 돼요. 반만 빼준 머리 유핀으로 고정해서 좀 더 다른 모양으로 만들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머리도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 응용해서 저보다 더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
두 번째 머리는 머리 하나로 묶은 상태고요. 가운데 공간 가로로 이렇게 나눠서 공간 사이에 손가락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공간 만들어주세요. 안쪽에 머리 엉키지 않게 정리해 주신 후에 머리 그대로 비틀어서 끝부분 머리 잡아서 빼주셔야 돼요. 끝부분 머리 잡아서 빼주셔야 좀, 좀 쉽게 빠질 수 있고요. 이제 위쪽 머리 거울 보시면서 원하는 볼륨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만 묶으셔도 볼륨이 만들어지지만 원하는 모양으로 조금씩 빼서 만들어 주셔도 돼요. 끝부분 머리 잡아서 고무줄로 묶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머리 길이에 따라서 묶는 위치는 달라질 수 있고요. 묶는 위치에 따라서 크기, 모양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가운데 머리 벌려주세요. 벌려서 가운데 사이에 머리 그대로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계속 이 방법으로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 약간 머리 만졌을 때 좀 짱짱한 느낌이 들 정도로 비틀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가운데 공간 사이에 손가락 넣어서 그대로 머리 잡아서 반대쪽으로 완전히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머리가 이렇게 모양이 알아서 비틀어지면서 모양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예쁘게 모양 만들 수 있는 방법이에요. 남은 머리 그대로 안쪽으로 넣어주면서 머리 밑에 쪽으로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서 위에 머리 한쪽 손으로 눌러주셔야 돼요. 머리 삐져나오지 않게. 눌러준 상태에서 유핀으로 저는 고정해줬는데요. 위쪽 머리를 살짝 내리면서 내려주면서 고정해줬어요. 그래서 원하는 뭐 실핀은 원하는 개수 상관없이 원하는 개수로 짱짱하게 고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머리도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 응용해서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 세 번째 머리도 머리 반으로 나눠줄게요. 위에 머리 손으로 빗질한 후에 밑에 머리 왼쪽으로 그대로 넘겨줄게요. 살짝 느슨하게 넘겨주시면 되고요. 가운데 공간 사이에 머리 넣어, 손가락 넣어서 넘겨준 머리만 그대로 잡아서 빼주시면 돼요. 느슨하지 않게 당겨서 위쪽 부분에 집게핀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밑에 머리 X자로 만들어서 머리 한쪽만 그대로 살짝 접어서 집게핀 한쪽만 들어 올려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이제 남은 머리 끝머리 잡아서 살짝 비틀어 줄 건데요. 이때 끝부분만 잡으면 이렇게 위아래 다른 위치에서 분리가 되죠. 끝부분만 이렇게 살짝 비틀어 주시면 돼요. 집게핀 한쪽만 들어 올려서 비틀어준 부분 그대로 넣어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 남은 머리가 좀 긴 분들은 남은 머리가 밑으로 빠질 수 있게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머리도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